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 아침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삼십사 장 일 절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아, 그럼 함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공감 없는 정죄의 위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 혹시 우리 사람의 대략적인 평균의 이 신체 온도가 얼마인지 혹시 아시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삼십육 점 오 도죠. 아, 이 사실을 우리가 뭐 부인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이 사람의 이 온도는 이 신체 온도뿐만 아니라 이 행동의 온도, 또 관계의 온도, 이 언어의 온도, 또 표정의 온도, 다양한 온도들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죠. 아, 그렇습니다. 아, 오늘 우리는 이 욥에 대한 엘리후의 이 판단으로 어, 보기에, 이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엘리후의 말이 옳은 말이고 또 때로는 따뜻한 말처럼 어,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 욥을 향한 엘리후의 그의 속마음은 얼음처럼 아주 차갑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를 전하는 이 엘리후라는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집중할 필요가 있는데요. 엘리후가 그럼 누구냐? 아, 그랬을 때 그는 우리, 우리 오늘 본문 이전에 이 토요일과 지난 주일에 본문에 등장했던 바로 그러한 사람인데요. 욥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욥의 이 세 친구인 엘리바스와 소발과 빌닷, 아, 이 사람이 아닌 뭐라고 소개되어 있냐면 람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낸다라고 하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누구한테 화를 내고 있는 것일까요? 네, 바로 엘리후는 욥의 편을 드는 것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앞서 말씀드린 이 세 사람, 세 친구의 편을 드는 것도 아닌 욥과 그를 비방한 이 세 친구 각각에게, 그렇게 모두에게 당신들이 다 틀렸다라고 말하면서 그들에게 화를 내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엘리후가 이 욥과 이 세 명의 친구들에게 화를 내고 있는 이유는 어, 어찌 우리가 보면 그렇게 부당하게 보이거나 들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엘리후는 자신이 말하기를 자신이 화내는 이유가 너무나 정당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뭐냐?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욥이 너무나 이 자신을 의인으로 말하는 것이 마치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라고 하는 말처럼 들려서 엘리후가 화를 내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세 친구들에게 화를 내는 이유는 그들이 능히 답을 할 수 없으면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에게 자꾸 정죄를 하는 말을 던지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엘리후는 이 욥과 세 친구 중 어느 누구의 편도 들지 않으면서 그들 모두가 다 틀렸다라고 그렇게 다시 이 논쟁의 원점으로 어, 돌이키면서 결국은 자신의 주장이 다 맞다, 자신의 주장만이 맞다라고 그렇게 피력하고 있는 것이죠. 아, 여러분, 이처럼 이 논쟁하면서 맞서는 두 집단이 있는데 그 두 집단의 의견이나 주장들이 다 틀렸다라고 말하면서 새로운 주장을 펼치는 사람들을 빗대어서 양비론자라고 합니다. 양비론자, 즉 이 양쪽을 다 비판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이런 사람이 엘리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엘리후는 어느 누구의 이야기도 맞지 않고 오직 자신만의 이야기가 맞다고 말하는 그런 또 다른 정죄의 패턴을 말하고 있는 바로 그런 사람인 것이죠. 그리고 그는요, 심지어 욥과 그의 세 친구들보다 나이가 훨씬 어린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러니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게 자기보다 어린 사람이 이 선배들한테 당신들 꼰대처럼 어, 라떼는 하고 이런 이야기 하지 말고 어, 제대로 말하십시오 라고 하는 어, 그렇게 말하는 아주 좀 버릇없는 사람처럼, 예, 그렇게 그가 보이기도 하죠. 그런 그가, 그런 엘리후가 오늘 본문 이전 본문 삼십이 장에서 삼십삼 장에 등장하죠. 그 내용을 보면 먼저 욥을 정죄한 세 친구들에게 당신들은 실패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들을 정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욥에게도 세 친구에게 한 말과는 좀 다른 결의 말을 하게 되지만 결국에 보면 어, 엘리후도 역시 욥을 똑같이 그 세 친구들처럼 정죄하고 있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죠. 여러분, 엘리후는요, 마치 어, 제일 어린 자신이 마치 자신이 선생님이라도 된 것처럼 그렇게 된 마냥 나이가 많은 그 형들의 생각은 구시대적이고 또 하나님의 생각과는 반대되는 그런 비인격적 사고를 가지고 있다, 당신들이 가지고 있다라고 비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다른 모양인 것처럼 보이지만 어찌 보면 결국 엘리후는 욥과 그와 함께 있는 세 친구들을 더 정죄하고 비판하는 그런 또 다른 더 큰 그런 교만의 모습, 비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다섯 사람의 논쟁과 행태가 마치 점입가경이라고 하죠. 어, 결국엔 서로를 계속 이 끌어내리는 그러한 진흙탕 싸움으로 치닫는 것을 우리는 어, 보게 됩니다. 이런 내용이요. 어, 이전 본문 삼십이 장부터 엘리후가 등장하면서 그 이후에 삼십칠 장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지만 결국 어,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시던 하나님께서 말씀하기 시작하시죠. 어, 그 내용이 이제 삼십팔 장부터 사십이 장까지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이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욥을 비방했던 세 친구들의 말이 옳지 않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엘리후가 한 말에 대해서는 그에 대해서 아예 평가조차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아예 엘리후의 말 자체를 무시하는 것이죠. 그냥 신경 쓰지 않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비판을 비판하는 그런 또 다른 비판은 어찌 보면 처음 것보다 훨씬 더 나쁜 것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이전에 개그 프로에서 유행했던 한 유행어가 생각이 나는데요. 그것이 뭐냐, 바로 아, 누군가를 인격적으로 한 번 이렇게 에, 꼬집는 것이 아니라 마치 두 번 죽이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유행어가 문득 떠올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배경을 통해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중요한 그런 깨달음을 우리가 얻기를 원하는데요. 그것이 뭐냐면요, 바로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공감하지 않는, 공감이 있지 않는 그런 정죄는 너무나 위험한 것이고 결국엔 상대방을 더 아프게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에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여러분, 현대사회는요, 점점 더 개인화 또 이기주의가 팽배해지면서 공감이라는 단어를 더 이상 찾아보기 힘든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모두가 자신의 말만 할 뿐이고 또 다른 사람의 말이나 의견은 전혀 귀 기울이려 하지 않고 이해조차도 하지 않으려고 하죠. 너무나 삭막하고 슬픈 시대를 어쩌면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나의 타들어가는 속마음을 어느 누구에게도 내가 말할 수 없고 또 혹여나 말한다 할지라도 혹시나 도리어 정죄를 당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이 두려운 마음, 불안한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봐도요, 역시 이 직전의 본문과 다를 게 없이 똑같이 자신의 이야기만 옳고 다른 사람의 말은 틀리다라고 하는 그런 기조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 욥기 삼십사 장 일 절과 이 절 또 십 절을 보면 엘리후는 욥과 이 세 친구들을 한꺼번에 묶어서 각각 이 지혜 있는 자들아, 또 그러므로 너희 총명 있는 자들아 라고 좋은 말처럼 들리지만 비아냥거리는, 사실은 이렇게 비웃는 그런 이, 이 말투로 말하는 것인데, 엘리후가 그렇게 말하면서 자신의 이야기가 맞으니까 당신들은 나의 이야기를 비록 어리다 할지라도 어, 맞는 나의 이야기를 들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엘리후는 말하기를 하나님의 존재를 언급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이해한 이 자신만의 하나님이 맞으니까 그런 하나님을 당신들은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 어이없죠. 굉장히 공감이 없는 말입니다. 자신이 알고 믿고 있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고 정의의 하나님이시며 까닭 없이 이유 없이 사람을 괴롭히는 그런 분이 아니시므로 욥이 당하는 그 고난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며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시는 그러한 인과응보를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하신 이름으로 결국 욥이 계속 말하는 자신은 죄가 없고 자신이 의인이라고 말하지만 그것은 결국 절대 주권을 갖고 계신 또한 절대 선이신 하나님 앞에서는 어떠한 자신의 의도 주장할 수 없으므로 이 사실을 깨닫고 엘리후가 욥에게 삼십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혹시라도 천사가 당신을 위해 중보라도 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혹시라도 긍휼을 당신에게 베풀 수도 있으니 얼른 빨리 이 죄를 지어놓고도 깨닫지 못한 바로 그러한 죄가 있다면 당신은 속히 회개하라 라고 그러한 권면 아닌 비방의 말을 하는 엘리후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전 본문에서 제가 말씀드리기를 맞지만 틀리는 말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오늘 본문 이전과 이후의 내용에서도 엘리후가 욥에게 한 말은 다 맞는 말처럼 들리죠. 하지만 그런 말은요, 전혀 가슴에도 와닿지 않고 또한 공감이나 위로가 전혀 들어있지 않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차라리 하지 않는 게 나을 뻔한 그런 말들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함부로 남의 생각과 말과 행동, 그의 삶을 나아가 그의 삶을 판단하거나 비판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아무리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그런 하나님이 절대 선이다라고 할지라도, 또 악을 벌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고 할지라도 그 하나님에 대한 판단은 절대로 우리가 할 수도 또한 해서도 안 되는 것이죠. 이러한 원리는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나와 나 외에 다른 모든 사람에게 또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것이죠. 그 옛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옛날 문명이 발달하기 전에 채집과 수렵을 하면서 이렇게 지냈던 사람들이 생선을 어떻게 먹어요? 날로 먹죠. 그러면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런 것은 미개한 행동이고, 어, 오늘날 우리가 횟집에서 먹는 이 회, 날생선은 그러면 깨어있는 것입니까? 똑같은 거죠. 똑같이 날생선을 먹는 것이죠. 아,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 이것은 그저 시각의 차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이 아님으로 함부로 다른 사람의 삶을 단편적으로 보면서 그렇게 판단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구원의 문제도 어, 회개 문제도 나아가서는 마찬가지죠. 구원과 회개 문제도 우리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하나님만이 판단하실 그런 문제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나 외에 다른 사람에게 해야 할 행동은 판단과 비판, 정죄와 훈계, 바로 그런 게 아니라 그저 양팔로 우리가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러한 행동, 바로 그러한 사랑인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이러한 따뜻한 사랑을 베푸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 엘리후는 욥과 이 세 명의 친구들에게 정죄의 말을 막 던졌죠. 하지만 이전에 세 친구가 욥에게 했던 이 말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뜻이 숨겨져 있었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도 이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하는 이 진리의 말이 이 안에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바로 이십구 절 말씀이에요. 이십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침묵하신다고 누가 그를 정죄하며 그가 얼굴을 가리신다면 누가 그를 배울 수 있으랴. 그는 민족에게나 인류에게나 동일하시니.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은 어느 누구에게도 정죄 받으시는 그런 분도 아니시고 또 어느 누구에게나 역시 동일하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그러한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판단과 정죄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할 수 있는 말이죠. 하지만 사랑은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정말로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여러분, 그러한 사랑을 누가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죠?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기까지 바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이죠. 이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하루도 우리가 내가 판단하고 정죄할 사람이 누군가 찾아보는 그런 일이 아니라 내가 보듬어주고 내가 사랑해야 할 그러한 사람이 내 주위에 누가 있는지 찾아보는 그런 삶 살아가시는 저와 오늘 우리 모두의 삶 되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려고 애쓰기보다 오히려 남을 위로하고 슬픈 가운데 있는 나의 가족과 이웃을 그들의 아픔을 공감하고 위로하는 그러한 사랑의 모습으로, 그러한 사랑의 연습으로 나아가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사랑으로 승리하시고 내일도 사랑으로 또 아까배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